저희는 지금 장흥에 있는 한 미술관을 가고 있습니다. 저기 거기에 좀 예쁜 작품들도 많다고 해서 또 저희 예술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박원빈 원빈이가 있기 때문에 남자들하고 미술관 가니까 묘하네요. 그렇죠. 예전에 데이트할 때 가끔 멋있어 보이려고 뭐 오빠 오늘 어디 가 그러면? 미술관 가고 괜히. 응. 어양 어, 우리 앞뒤가 있어. 앞뒤가 똑같은 고양이. 아, 근데 소름돋는 게, 어떤 얼굴은 고양이인 것 같고, 어떤 얼굴은 사람 같아. 형이 쓴는 안경 느낌이랑 비슷하네. 어, 내성분이랑 비슷하네요. 어, 요리 봐야 아 얼굴이 달라요. 그니까, 러 보면요. 네. 이게, 이중점, 이게 보면, 오. 오케이. 하나 아, 찾은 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앞에는 입술이 있어요. 그 뒷면에는 사람 얼굴이에요, 사람 입술이 얼굴이. 없어요. 뒤에는 고양이 얼굴. 뒤에는 고양이 얼굴. 네. 관람 시간은 10시가, 6시지 오, 여기 지금 촬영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생 네. 방송으로? 네네. 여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집에 네, 나왔어요. 우와. 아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저는 양교식 자무수 미술관 하계사 김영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이번 전시가 주제가 집이에요. 그래서 예, 보통 이제 사람들이 사는 곳이 집이잖아요. 그러면 미술관은 작품과 작가들이 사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번. 주제를 집이라고 잡은 만큼 미술관을 하나 집이라고 상정을 하고 여기 있네요. 예, 이게 아무래도 이제 혼자서 와. 조용히 이걸 와가지고 보고 있으면 와. 이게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불멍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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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낌. 느낌. 아, 예, 착착착 착하면 넘어가는 말같이에요 그런 거 보는 느낌이 들어요. 아, 저기 들어가는 건가? 아, 그런 아정수 작가님 작품 너무 좋은데요. 예. 그 이것도 지금 작가님께서도 올라가셨지만 이제 한1인 이분이 보면은. 아, 아 있어요. 한 끗씩이 올라가서 보면저 가운데 쓰면은 좀 느낌이 니다 약간 나만의 공간이 시간이 생성되는 느낌이에요. 아까 오케이. 저거 보는데도 제작진 <목소리> 최고의 게라는의마드먼 <목소리> 스웨어. 아, 시나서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새로운 형식의 미술관을 처음 경험을 하고 있는데 느껴지는 감동의 크기가 확연히 달라요. 몇배 되게 큰 감동을 느끼게 돼서 앞으로도 우리나라 이런 형태의 미술관들이 많이 생기면 일반인들이 훨씬 더 미술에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양주의 보물이네 보물, 진짜 보물입니다. 어, 어. 어. 저 그게 제일 멋어요 파란색 저희도 같이 요그이을시보셨 양주시에 진짜 이런식으로 문화공간이나 이런, 뭐 이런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안 알려져서 못가는거좀더 그러니까. 많이 그렇지. 알려지고 어, 이런식의 문가가 되니까 네. 저희가 좀 힘이 될까요? 저희 덕분에 조금이라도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저희 이거 희진이 선물하고 사셨나요? 네. 그림 세트하고 저 이거 작사 노트 저는 이거 는니 드로잉 수첩 드로잉 수첩 맥도컬 사주려고 했는데 별로 관심이 없는 거 같아가지고 안 사줬습니다 괜찮지? 저첩 좋아하는데요 네저 이런 거첩 좋아하고 있어요 뭐 이런 거 좋아하니까요 찌 좋아하니까요 저 이런 거첩좋는하니 좋아. 장욱진 님은 무소유 심플인데 부찌거든요 음시 네, 세계는 안 맞습니다 네 신발이 아지닷습니다 네. 장욱진 님 전시회를 갔다 와서 개인적으로 이제 드로잉 노트를 하나 샀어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검색을 해서 쳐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친거는 아니고 이제 작가님에 대해서 쳐봤었는데, 일본에서 유학 생활을 하셨더라고요. 평상시에는 보통 보면 음 뭐랄까, 집에 대한 그런 것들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으세요. 집을 모티브로 한. 그래서 가족들 이런 얘기들도 많고 항상 표현하시는 있습니다. 그림에도 항상 집이 거의 빠지질 않으셨었는데 어 이거는 아마 보시면 옷을 보이 유학길에서 돌아오시는 모습을 표현한 게 아니실까 그래서 어, 뭔가 색감이 그 장욱진님. 전방에 있습니다. 과속 그림에서는 이렇게 컬러풀한 작품이 80년대부터 있었는데, 이 작품이 51년도 작품이거든요. 51년 작품인데, 뭔가 이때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계셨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을 미술관에서...